네, 안녕하세요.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입니다. 어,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여기 단월면입니다. 단월면 어, 부안리라는 곳입니다. 어, 이 차선 큰 길에서 많이 들어오지 않는데 한적하게 독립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어, 다수의 전원주택이 어, 들어와 있는 어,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정남향의 토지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지대가 경사가 있진 않는데 서서히 완만하게 올라와서 이렇게 딱 올라서면 이렇게 시야가 확 트여 있는 거의 끝자락의 토지로 보시면 됩니다. 단지 자체가 어, 도로도 그렇고 뭐 육 미터, 칠 미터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외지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독립적으로 마을을 이루고 있는 어, 그런 좋은 위치의 토지입니다. 햇살도 가득하고 굉장히 편안한 입지의 어, 단지로 보시면 됩니다. 이 토지는 지금 총 이백삼십칠 평, 한 이백사십여 평 되고요. 도로가 한 오십 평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면적은 이백팔십팔 평입니다. 어, 조금 이따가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토지는 이제 남쪽 방향으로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어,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매력이 뭐냐면 이 토지의 매력이, 어, 위치도 위치지만 이쪽 측면 쪽을 보시면 이렇게, 어, 토지가 보이실 겁니다. 요게 지금 맹지입니다. 맹지인데, 어, 약간 종교단체 그쪽에서 갖고 있는 그런 맹지인데 여기 완, 완전히 맹지입니다. 완전히 그야말로. 그래서 현재 요거 단지 개발을 하신 분한테도 이 토지 매입하신 분이, 어, 그렇게 전달받았고, 일단은 국가 소유의 토지는 아니지만 이 토지가 한 이백오십 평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어, 거의 영구적으로 추가적으로, 어, 사용하실 수 있는 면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토지가 한 이백사십 평 되고 도로가 한 오십 평에서 이백팔십팔 평, 이백구십 평 정도 되고요. 추가로 가용하시는 면적이 한 이백오십 평 정도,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토지 또 장점이 기반시설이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토목공사가 다 완비가 되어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또 성토를 또 일부 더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단지 내 공용 지하수 다 들어와 있고요. 우수관 다 매립이 다 되어 있고요. 인입이 다 되어 있고, 어, 전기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 나중에 건축 시, 건축 시, 어, 정화조만, 정화조만 묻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 토지가 지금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토지 면적이 조금 어떻게 보면 좀 큽니다. 큰데 요거를, 어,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행으로, 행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할도 가능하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 이렇게 한꺼번에 좀 팔길 원하시고요. 아니면 이렇게 도로에 붙은 쪽으로 해가지고 앞쪽 뒤쪽으로 어, 분할을 해서 매도를 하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할을 이렇게 하실 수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백팔십팔 평이고요. 어, 애초에 여기가 먼저 위치적으로 좀 괜찮은 곳이라서 좀 분양 금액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지금 이백팔십팔 평 기준으로 이억 칠천삼백에 매도 의뢰를 하셨습니다. 이억 칠천삼백. 그래서 이제 뭐 반을 하시게 되면 요거는 정확하게 반은 아니고요. 현황에 맞춰서 앞쪽은 조금 작고 뒤쪽은 조금 크게 아마 분할이 될 겁니다. 제가 그거는 만약에 이제 설계사무소에다 의뢰를 해서 어, 정확하게 이제 면적이 나오겠지만, 그런 경우는 어, 이억 칠천삼백이니까 뭐 반하면은 일억 삼천오백, 육백 되겠네요. 예, 뭐 그 정도 일억 삼천오백, 예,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반으로 가정을 했을 경우에요. 지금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위치가 여기 지금 추가로 사용하는 요 맹지 부분에 보시면 요 아래쪽은 완전히 낭떠러지입니다. 낭떠러지로도 그냥 완전 절벽이고요. 그리고 어, 울타리가 이제 이렇게 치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분할을 해서 매매를 진행하는 경우도 뭐 이백오십 평이니까 만약에 앞쪽은 한 백 평, 뒤쪽은 뭐 한 백오십 평 이렇게 해도 추가적으로 사용하는 면적이 이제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앞쪽, 이렇게 저 뒤쪽, 뭐 뒤쪽도 어, 보강토로 공사가 다 되어 있고요. 측면이나 이런 데도 뭐 배수로 공사 다 되어 있습니다. 땅이 딱 와서 보시면 어, 좋은 위치에 딱 떨어지는 그런 느낌의 어, 토지로 보시면 됩니다. 주변은 어, 외집분들이 이렇게 마을을 이루시고 계시고 좋은 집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어, 자세히 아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서빠빠였습니다.